곤충박사가 알려주는 잠자리에 관한 모든 것. 잠자리는 번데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애벌레에서 성충이 되는 불완전 변태 곤충입니다. 지금부터 잠자리의 한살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는 짝짓기를 마친 후 알을 낳아요. 알은 점점 갈색으로 변해가다가 십에서 십오 일이 지나면 애벌레가 돼요. 꼬물꼬물 아기 애벌레 귀엽죠? 수채는 저수지, 하천, 연못, 논 등의 물가에서 서식하는 수서곤충입니다. 수채 채집 어렵지 않아요. 왕잠자리 수채 세 마리 채집 성공! 먹줄 왕잠자리 수채예요. 수채는 잠자리 성충과 생김새가 많이 달라요. 잠자리 유충 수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수조에 자갈이나 흙을 깔아줍니다. 돌멩이도 넣어주어서 최대한 잠자리 유충이 원래 서식하고 있던 장소와 비슷하게 해줍니다. 일 일 정도 방치한 수돗물이나 정수물을 십 센티미터 정도 부어줍니다. 물이 오염되었을 시 교체해주면 됩니다. 이때가 되면 반드시 이들이 물속에서 붙잡고 나와 우화를 하고 날개를 말릴 긴 막대기를 꽂아주어야 합니다. 이런 막대기를 설치하지 않으시면 물속에서 우화를 시작하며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잠자리 애벌레는 사냥할 때 아래턱이 순간적으로 빠르게 나와 먹잇감을 낚아채서 먹이를 씹어먹습니다. 잠자리 수채가 새우를 먹고 있네요. 새우가 너무 불쌍해 보입니다. 애벌레가 우화할 때가 되면 수면 호흡을 하려고 막대기 위로 올라옵니다. 우화 장면 빠른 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마리 중 한 마리가 우화에 실패했습니다. 날개가 펴지지 못해서 못 나는 상황인데요. 너무 속상합니다. 이제 성충이 된 잠자리를 날려줄 건데요. 한번 날려줘 보겠습니다. 잘 살아라 잠자리야, 안녕.